자, 우리는 그러면 이제 아마도르 코스웨이 이 버스를 타고 아마도르 섬을 한번 가볼게요. 25센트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300원이 안 되는 아주 저렴한 값에 대중교통을 사용할 수가 있네요. 이렇게 이런 폐허 건물들이 너무 많네요. 진짜 파나마도 정말 곳곳에 이렇게 폐허 건물들이 많이 보이고요. 아마도르 코스웨이 섬으로 들어가네요. 지금 보시면 450번 버스 타고 지금 중간 정도까지 온 거고요. 아예 섬으로 들어가네요. 되게 예쁘네. 저 아사도르 코스웨이 예쁘게 잘 돼 있네요. 여기서 내려서 가죠. 뭔가 여유로운 파나마 사람들의 그 모습도 느껴지네요. 확실히 여기는. 근데 비가 갑자기 또 이렇게 오는데, 미국의 그 부대로 사용했던 곳이라고 합니다. 원래는. 비가 갑자기 이렇게 막 쏟아지죠. 네, 우산을 펼쳐드리겠습니다. 막 해가 쨍쨍 뜨다가도 갑자기 비가 이렇게 막 쏟아져 내려요. 그래서 사람들이 지금 다 막 기피하고 막 아사도 덮고 막 이 꽃이 덮고 막, 아. 근데 오히려 비 오는 걸 또 좋다고 또 날씨를 종잡을 수가 없어요. 근데 비 오는 걸 또 좋다고 또 저러는 사람들도 있고. 와, 날씨 종잡을 수 없어요, 파나마는. 비가 이제 또 그치니까 뭐 아무 일 없다는 듯이 다 사람들이 다시 또 나와가지고 아사도 덮고, 비 올 때는 지금 싹 다 들어갔다가 금방 또 비가 그쳐가지고 이렇게 또 다 나와서 또 팔고 사고 이러고 있네요. 신기하네 진짜. 그러니까 비가 그냥 아무 때나 막 와버리니까 이게 지금 파나마 에버랜드 문어로 와, 근데 옛날 느낌 완전 물씬 난다 진짜. 표 끊어가지고 한번 타보자 그래. 여러분, 2달러밖에 안 하는데? 어? 이거 타는 거 2달러밖에 안 하는데 이거 여러분 타볼만 하잖아 이거. 와, 기차 완전 아기자기해. 대박. 와, 저 뒤에 지니 봐, 지니. 와, 저 아저씨 있으니까 물어볼게요. Amigo, aquí desde ahora que abierto, desde ahora. 아, cinco, cinco, 5시. Cinco tarde. 아, 오후 5시. 야, 근데 이게 다야, 사이즈가. 이게 바로 파마랜드입니다. 그리고 우리 에버랜드 가면은 그 카니발 하면서 사진 찍으시는 분들 계시는 것처럼 여기 앉아서 이제 사진도 찍으시고, 이제 여기 왔다 이거야. 나 여기 왔다. 그리고 에버랜드에 여러분 보시면 이제 가면은 롯데월드든 에버랜드든 미키마우스든 뭐 이렇게 거기 그 같이 사진 찍는 친구들 있죠. 여기 가격표 쭉 있네.
핑수님이 별풍선 100개를 선물했습니다.
아유, 우리 누나가 얘기하면 바로 가야지.
시원한 거 한 잔 먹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네, 그란데 투어 이런 거는 이제 12불, bicycle 뭐 이렇게 쭉 다 있죠, 여러분. 뭐 CF 모터 50불도 있네. 이거는 50불이면은 뭐야 이거 거의 무슨 렌터카 값이야.
이민수 주민님이 레드벌룬 1개를 선물했습니다.
아유, 주인님 감사합니다. 여기 여기 이거 맛있겠는데?
악동대구님이 별풍선 140개를 선물했습니다.
아유, 악동대군님 140개 감사합니다.
맛난 거 드세요.
이 버스 왔거든? 설마, 아, 지금 사람 엄청 많다.
레드벌룬 3개를 선물했습니다.
설마 진짜? 야, 서서 가자, 서서. 서서 가, 서서 가. 몰라. 아!
You know? You don't have?
아, careta.
Yeah, you don't go to the bus.
아, 진짜. 대박. 아니, 지금 뭐라고 했냐면, 여기 이게 안경이 없어가지고 안 된대. 뭐야, 이게. 아니, 이거 안경 쓰는 게 없어서 안 된대, 이게. 미친 거 아니야?
헐. 아니 이거. 아, 저기 안경 안 쓴 사람 있긴 한데 저 안에 거의 다 쓰긴 했는데. 아, 쉣. 웃긴 거는 뭐냐면은 정작 운전하는 버스 기사 아저씨는 안경을 안 썼어. 진짜 웃긴 거는. 여기도 안 쓴 사람도 있어. 안 쓴 사람도 있는데. 아, 씨부레 진짜 장난하나. 아니 지금 아까 올 때도 안 썼고 지금까지 한 번도 쓰라고 한 적이 없는데 저 사람 혼자서 저러는 거야 지금. 진짜 어이없네. 뭐냐 이거? 진짜 황당하네. 동양인 차별일 수 있어? 에이 설마. 어이가 없네 진짜. <laughs> 유튜브 각이다. 한 번 더 그거 가지고 뭐라 하는 버스 기사가 없었는데 어이가 없네 지금. 내가 버스를 한두 번 타 지금.
Too scared and lie to you. If only you knew I would die for you.